K F N.
안녕하십니까? 국방헬프콜 일삼공삼입니다. 상담 내용은 개인정보 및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해 녹음되며 개인정보는 보호됩니다. 상담관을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
디지털 시대에도 언제 어디서나 다양한 콘텐츠를 바로 옆에서 접할 수 있는 친구 같은 라디오는 여전히 사랑받고 있습니다. 군복무를 하면서 가끔 외롭고 지치고 힘들 때, 어려운 상황에 처했는데 고민을 털어놓을 누군가가 없을 때, 친구처럼 여러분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곳이 있습니다. 국방 헬프콜 일삼공삼. 병영생활 중에 발생되는 고충 상황에 대한 상담을 병영생활 전문 상담관, 성고충 전문 상담관과 상담을 할 수 있습니다. 언제 어디서나 국번 없이 일삼공삼을 누르시거나 인트라넷, 인터넷, 국방 헬프콜 앱에서 국방 헬프콜이 여러분을 도와드립니다. 국번 없이 일삼공삼, 국방 헬프콜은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.